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가장 뜨거운 앱테크가 금캐기 앱이었다고 생각되는데요. 단순하고 직관적인 인터페이스가 매력적인 앱으로 하루 한 번씩 금을 받는 간단한 방식 덕분에 여전히 인기가 많은 앱입니다. 최근에 이 금캐기 앱과 유사한 방치형 앱테크인 금한돈 앱이 최근에 새롭게 출시되었습니다. 방식은 금캐기 앱과 유사해서 아주 쉽고 편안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금한돈은 돈농사나 캐시상사와 같은 앱을 만든 회사에서 개발하여 더욱 믿음이 가는데요. 금캐기 앱과 함께 사용하면 두 배 더 빠르게 금을 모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금한돈은 다양한 미션을 수행하며 포인트를 모아 순금으로 교환할 수 있는 앱테크 서비스로 기존 앱테크들이 기프티콘이나 현금 전환에 초점을 맞춘 것과 달리 금한돈은 실물 순금을 받을 수가 있어 투자 가치가 높으며 다른 앱테크들과는 차별화된 앱입니다. 복잡한 투자 지식이 없어도 누구나 쉽고 재미있게 금을 모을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매력인데요. 금한돈 앱 사용 방법은 먼저 설명란에 있는 링크로 회원가입을 하고 초대 코드를 입력하면 채굴 속도를 오백 퍼센트 높여주는 채굴기를 받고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앱 내에서 제공하는 광고 시청이나 앱 설치, 각종 이벤트 참여로 채굴 속도를 높일 수가 있으며 본인에게 맞는 미션을 찾아 꾸준히 참여하면 더욱 빠르게 금을 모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모은 금이 일 그램이 되면 실물 순금으로 교환을 할 수가 있는데요. 금 시세에 따라 교환 비율이 달라지며 필요에 따라서 모바일 쿠폰으로 교환도 가능합니다. 금한돈 앱테크도 다른 앱테크와 마찬가지로 단기간에 큰 수익을 얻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매일 꾸준히 미션에 참여하면 다른 앱테크에 비해 큰 보상을 받을 수가 있으니 하루 한 번씩 금을 채굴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서비스 초기 단계라 부족한 점이 있을 수 있지만 금이라는 안전자산에 투자할 기회를 제공한다는 점에서 충분히 시도해볼 가치가 있는 앱테크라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앱테크를 찾고 계시거나 앱테크로 꾸준히 금을 모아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금한돈 앱 사용을 적극 추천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